지난 1월 20일 미래관 2층 소민홀에서 본교 기장 방사선 의과대학 건립을 위한 정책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토론회에서는 우리나라 의료인력 수급 전망과 본교 방사선 의과대학 설립 필요성에 대한 연설이 진행됐습니다. 연세대학교 정영선 교수는 국제비교의 관점에서 볼 때 한국의 의료인력은 절대 부족의 상태임을 언급했습니다. 본교 산학협력과 손동훈 교수도 교육 및 사회적 형평성과 국내 의료인력 확충 등의 측면을 들어 건립의 필요성을 설명했습니다. 한편 본 사업은 2014년 4월에 착공되어 현재 약 69%가 시행된 바 있습니다. 계획대로 추진되면 2021년 12월 산업단지 전체 공사가 준공될 예정입니다.